역대하 7장 1절에서 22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솔로몬이 기도를 마침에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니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전에 가득함으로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하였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은 불이 내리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위에 있는 것을 보고 돌을 깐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니라. 이에 왕과 모든 백성이 여호와 앞에 제사를 드리니 솔로몬 왕이 드린 제물이 소가 22,000마리요 양이 22만 마리라. 이와 같이 왕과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전에 낙성식을 행하니라. 그때의 제사장들은 직분대로 모셔서고 레위 사람도 여호와의 악기를 가지고 섰으니 이 악기는 전에 다윗 왕이 레위 사람들에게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려고 만들어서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을 찬송하게 하던 것이라. 제사장들은 무리 앞에서 나팔을 불고 온 이스라엘은 서 있더라. 솔로몬이 또 여호와의 전 앞들 가운데를 거룩하게 하고 거기서 번제물과 화목제의 기름을 드렸으니 이는 솔로몬이 지은 놋제단이 능히 그 번제물과 소제물과 기름을 용납할 수 없음이더라. 그때에 솔로몬이 7일 동안 절기를 지켰는데 하맛 어귀에서부터 애굽 강까지의 온 이스라엘의 심히 큰 회중이 모여 그와 함께하였더니 여덟째 날에 무리가 한 성회를 여니라. 제단의 낙성식을 7일 동안 행한 후 이 절기를 7일 동안 지키니라. 일곱째 달 제23일에 왕이 백성을 그들의 장막으로 돌려보내매 백성이 여호와께서 다윗과 솔로몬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하였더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왕궁 건축을 마치고 솔로몬의 심중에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에 그가 이루고자 한 것을 다 형통하게 이루니라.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네가 만일 내 앞에서 행하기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 같이 하여 내가 네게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여 내 율례와 법규를 지키면 내가 네 나라 왕위를 견고하게 하되 전에 내가 네 아버지 다윗과 언약하기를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하리라. 그러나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내가 너희 앞에 둔 내 율례와 명령을 버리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을 경배하면 내가 너희에게 준 땅에서 그 뿌리를 뽑아내고 내 이름을 위하여 거룩하게 한 이 성전을 네 앞에서 버려 모든 민족 중에 속담거리와 이야깃거리가 되게 하리니 이 성전이 비록 높을지라도 그리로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행하셨는고 하면 대답하기를 그들이 자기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자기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붙잡혀서 그것들을 경배하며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다 하리라 하셨더라. 아멘. 오늘 역대하 7장은 성전 낙성식에 관련된 이야기가 10절까지 또 11절부터 22절까지는 솔로몬에게 나타난 하나님의 응답을 기록하고 있는 본문입니다. 6장에서 솔로몬이 긴 기도를 드리고 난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응답해 주셨습니다. 1절에 보니까 솔로몬이 기도를 마침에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왔다. 불이 내려왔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응답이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모세를 통해서든지 하나님 엘리야를 통해서든지 불을 내려주셔서 하나님의 응답을 이루어 주셨던 그런 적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그 기도에 불로 응답해 주셨습니다. 솔로몬이 5장에서 언약궤를 들여왔을 때 그 성전 가운데 구름이 빽빽하게 있어서 제사장들이 그들의 일들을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여호와의 그 충만한 임재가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은 그 여호와의 영광이 가득했을 뿐만 아니라 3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은 불이 내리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위에 있는 것을 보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5장에서는 언약궤가 들어왔을 때는 그것을 섬기는 제사장들이 그것을 충만하게 보는 제한적인 영광이었다면 오늘 3장, 이 7장에 와서는 온 백성, 지금 낙성식을 행하고 7월 이 초막절을 절기를 지키는 모든 백성들이 그 성전에 임하시는 그 불과 그 구름을 다 보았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만큼 하나님의 응답이 특정인들에게 내린 것뿐만 아니라 모든 백성에게 임함을 알게 되었다라고 역사학자는 기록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렇게 여호와의 전에 가득하고 그로 인해서 백성들은 성전 위에 있는 것을 보고 돌을 깐 땅에 엎드려 경배하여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이렇게 성전 봉헌식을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던 사건이 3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불로 응답해 주셨고 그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을 그들은 경험했던 것이죠. 그리고는 그 하나님의 응답 앞에, 임재하심 앞에 그들은 찬송할 수밖에 없는, 감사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이렇게 반응하고 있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성전에 임재하시겠다고, 성전을 너희가 예배하고 기도할 때 내가 응답해주는, 그래서 나중에도 보면 눈과 귀가 내가 거기 있을 거라고 15절에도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기도는, 성전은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곳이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예배할 때 응답해 주시는 장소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전의 가장 중요한 기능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라는 거예요. 솔로몬 성전의 그 화려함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성전에 임하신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과 기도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이 하나님과의 사귐이 있는 이 장소임을 그들은 기억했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저 그 성전의 껍데기만 붙들고 언약궤가 있음으로 인해서 그들은 평안하다고 외쳤던 그 어리석음 때문에 결국은 망할 수밖에 없었고, 하나님은 오늘 하반절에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너희가 불순종했을 때 내가 그 성전도 다 헐어버릴 것이라고 말씀하셨던 그 일들이 실제적으로 일어나게 되는 불행을 그들은 겪게 되는 것이죠. 이제 주님은 우리를 주의 성전 삼아 주셨습니다. 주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내재하심으로 우리를 주의 성전 삼아 주셨습니다. 주의 성전된 우리의 가장 주된 역할, 주된 은혜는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과의 소통할 수 있는. 우리가 주의 성전이라는 것은 우리 안에 내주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과 응답하고 응답해 주시고 기도 부르짖을 때 그렇게 응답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특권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사실이지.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게 너무너무 감격스러운 거예요. 정말 보잘것없는 우리를 주의 성전 삼아주시고, 그리고 그 성전의 가장 주된 기능인 하나님께 기도할 때 응답해 주시고 만나주시는 이 역사가 우리 안에 충만히 채워질 수 있다는 사실.
우리는 보이지 않는 신을 섬기는 자들도 아니고, 우리는 존재하지도 않는 신을 섬기는 자들도 아니고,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운행하시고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을 섬기는 성전이고, 그 성전에서 우리가 주님을 섬기고 기도하고 부르짖고 찬송할 때 우리 하나님을 응답해 주시 못하시는 그런 신이 아니라 그 기도에 그 찬송에 응답해 주시고 세면 음성으로 의로운 팔로 붙들어 주신 하나님이라는 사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만나는 그 소통의 자리가 우리 안에서 이루어졌다는 이 사실이 얼마나 감격스러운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그러면 내가 그 성전으로서 이 하나님이 충만하게 불로 응답해 주시고 구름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시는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그 주님이 충만하게 임재하고 있나? 내 기도에 하나님께서 불로 응답해 주시고 빽빽한 구름으로 임재해 주고 계시는가? 내 안에 하나님께서 임재할 수 있는 깨끗한 성전의 삶을 살고 있는가 묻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전된 우리가 주님이 거룩하시고 그 거룩하신 하나님은 불경건한 것과 공존할 수 없는 분이시고 깨끗한 성전에 주님은 임재하시기를 원하시고, 그러니 우리의 삶이 주님이 마음껏 불로 구름으로 응답해 주실 만한 그러한 깨끗한 그러한 성전의 삶을 우리가 살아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오늘 말씀 이후에도 살펴보겠지만 이제 4절부터 10절까지는 7일 동안의 낙성식과 7일 동안의 초막절 절기를 백성들이 어떻게 지냈는지를 이야기해주고 있는 본문입니다. 왕과 모든 백성이 여호와 앞에 제사를 드렸습니다. 어느 정도냐면 제물이 소가 22,000마리, 양이 12만 마리, 어마어마한 양이 아마도 많은 백성들, 모든 백성들이 함께 이 일들을 감당하면서 화목제물로 드리고 그것을 함께 또 먹고 마시면서 하나님 안에서의 그 절기들을 지키는 과정 가운데 수많은 제물들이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엄청난 제물을 왕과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앞에서 그 낙성식, 성전 봉헌식을 드리게 되는 것이지요. 제사장도 직분대로, 레위 사람도 여호와의 악기들을 가지고 서면서 각자가 하나님을 찬송하고 나팔을 불고 온 이스라엘 백성 앞에 서 있는 결국은 그 솔로몬이 만든 번제단으로서 이 모든 일을 감당할 수 없어서 7절에 보니까 그 뜰, 여호와의 전 뜰 앞뜰을 거룩하게 구별하고 거기서 제물을 드리고 있는 그 장면이 기록되고 있지요. 그때 7일 동안 절기를 지켰을 때 하맛 어귀에서부터 애굽 강까지 이스라엘 온 회중들이 그와 함께 모였다. 이 하맛 어귀와 애굽 강까지라는 표현은 하나님께서 민수기 34장 5절에 보면 아스몬을 돌아서 애굽 시내를 지나 바다까지 남쪽 경계를 이야기하고 있고, 북쪽 경계를 호르산에서 그어 하맛 어귀에 이르러 스닷에 이른다, 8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쉽게 얘기했을 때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를 남과 북의 경계를 이야기하지만, 특별히 아브라함에게 15절에 하나님께서 그 불로 언약을 맺고 난 이후에 남과 북의 경계를 말씀하실 때 그렇게 하맛 어귀에서부터 애굽 시내, 이 애굽 시내는 나일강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남쪽 경계, 아마도 이 남쪽에서 바다로 지중해로 이어져 가는 시내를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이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셨던 가장 최고의 남과 북의 경계를 솔로몬 시대 때 가장 흥왕했던 이 시대 때 얻게 되는 은혜를 그들이 입게 되죠. 특별히 그렇게 그러니까 남과 북 모든 전체 나라의 전체의 백성들이 그렇게 모여서 예배하고 있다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온 백성들이, 큰 회중들이 모여서 함께 절기를 지킨 거예요. 7월 8일부터 14일까지 절기를 지키고 15일부터 또 22일까지 7일과 7일 절기를 지키고 22일에 마지막 성회를 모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는 흩어져서 23일에 각자 집에 돌아가게 되는 이 14일 동안 절기를 지키게 되는, 그래서 10절에 보면 23일에 왕이 백성을 장막을 돌려보내매, 열왕기상에서는 22일에 돌아간 걸로 기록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22일에 끝났어요. 모든 절기는 끝나고 실제로 이제 돌아가라고 선포했고 실제로 돌아간 날은 23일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14일에 걸쳐서 낙성식과 초막절 절기를 지키면서 광야에서 40년 동안 그렇게 인도하셨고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을 그들은 처음으로 성전을 짓고 나서 초막절 절기를 지키면서 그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자로 서게 되는, 그 하나님을 만나고 누리게 되는 그런 은혜들을 겪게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나서 11절부터 보니까 여호와의 전과 왕국 건축을 마치고, 그러니까 솔로몬 성전은 이미 7년 동안 지어졌고 14년 동안 이제 자기 솔로몬 왕궁을 건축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11절에서 마쳤다라고 표현하는 것은 7년 동안 성전 짓고 14년 자기 왕궁 짓고 나서의 일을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솔로몬 성전 짓고 나서 이렇게 임재하신 것이 아니고 자기 왕궁까지 다 짓고 난 이후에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셨어요. 마치 기브온 산당에서 솔로몬이 처음 그렇게 제단을 쌓고 예배를 1000번제를 드리고 난 이후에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오늘 두 번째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이미 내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다라고 다시 재차 방문해 주시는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나타나셔서 13절부터 18절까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을 때의 복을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어떤 복입니까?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않고 메뚜기가 토산을 먹어버리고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될 때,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면서 어려운 일들을 겪게 될 때 우리의 부족함과 우리의 어떤 선택의 결과로 인해서 그런 어려움들을 겪게 될 수도 있지요. 그러나 어떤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많은 일들 가운데 때로는 영적으로 우리가 살펴서 혹은 우리가 이 어려움을 당하게 된 일이 하나님의 뜻은 어디에 있는가 살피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이지요. 그저 비가 안 내릴 수도 있어요. 그저 메뚜기가 토산을 먹어볼 수 있고 전염병이 일어날 수 있어요. 모든 세상의 일이 다 영적인 것으로 판단해야 되고 살펴야 될 일은 없지만, 그러나 그 모든 세상의 일들이 결국 세상적인 눈으로만 또 볼 수 있는 것은 아닌 것이지요. 지혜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렇게 일어났을 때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그러니까 그 일들을 보고 아, 이것은 하나님의 사인이구나 깨닫게 된 것이지요. 그것을 깨달았을 때 그들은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 것이다. 이제 이곳에 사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일 것이다. 하나님께서 너희가 스스로 겸비하여서 몸을 낮추고 너희가 늘 너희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고백하면서 회개하고 돌이키면 내가 응답해 주시겠다고. 내가 성전에 늘 내 귀와 내 눈이 항상 있게 해서 너희가 기도할 때마다 내가 응답해 주겠다는 약속을 주고 있는 것이죠.
지금도 하나님께 동일하게 우리에게 이 은혜를 주신 줄 믿습니다. 여전히 주님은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고 계시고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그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죠. 우리는 그 하나님과의 영적인 소통, 주님과의 그 만남이 가장 우리의 삶 가운데 놓치지 말아야 될 문제인 것이죠. 이 영적인 일들이 문제가 생겼는데 다른 곳에서 회복의 일을 위해서 수고하고 있다면 그건 헛수고일 수 있죠. 나와 하나님과의 영적인 관계가 잘 이어지고 있는가, 이 부분을 우리가 회복하지 않으면 이것이 가장 먼저 풀어내야 될 첫 단추인 것이죠. 그게 우리를 하나님께서 자녀 삼아주신 이유, 주님 우리를 여호와를 찬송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지으셨잖아요. 우리는 하나님과의 소통하는 하나님과의 그 영적 사귐의 자리 가운데 주님 우리를 불러주셨는데 이 관계를 우리가 회복하지 않고 다른 것에서 회복의 은혜들을 경험하려고 한다면 온전한 회복이 이루어질 수 없겠죠. 우리가 스스로 낮추고 하나님은 연약한 우리를 아시고 그 연약한 우리가 다시 하나님 앞에 그 연약함을 들고 나갔을 때에 주님은 그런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겠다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여전히 우리는 주님 말씀 뜻대로 살고자 하고 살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지요. 그런데 우리 육신이 연약하여서 우리가 그렇게 마음 먹은 대로 뜻하는 대로 살지 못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런데 그로 인해서 우리가 절망하고 실망하고 아주 엎드러져서 좌절할 필요가 있습니까? 없다라는 것. 너희가 그렇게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연약한 건 내가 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그때마다 너희가 무릎을 꿇고 마음을 겸비한 자세로 스스로 낮추고 내게 다시 찾아오면, 기도하면 내가 너희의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성전된 우리가 깨끗함으로 주님이 늘 임재하시고 거하시는 주의 성전으로 살아 마땅하지만 그렇지 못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좌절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지요. 어떻게 합니까? 스스로를 겸비하는, 우리 삶을 돌아보는 거예요. 낮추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낮추는 삶을 살 때 주님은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겠다고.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습니다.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내가 만일 네 앞에서 행하기를 네 아버지 다윗 행한 것과 같이 하여 네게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여 내 율례와 법도를 지키면 내가 네 나라 왕위를 견고하게 하되 전에 내가 네 아버지 다윗과 언약하기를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하리라. 마치 하나님께서 다윗과의 언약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듯이 지금 하나님은 그렇게 영원한 통치가 일어날 것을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는 것이지. 그러나 반대로 19절, 만일 돌아서서 내가 네 앞에 둔 내 율례와 명령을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긴다면 20절에 세 가지 일이 일어나게 되시죠. 준 땅에서 뿌리가 뽑아내고, 그러니까 그 주님 약속의 땅에서 쫓겨나게 되겠다는 것이죠. 그리고 내 이름을 위하여 거룩하게 한 이 성전이 네 앞에서 버려질 것이라는 것. 그리고는 많은 백성들 앞에 속담거리, 이야기거리가 되는 이런 일들이 일어날 것이라고, 이 성전이 비록 높을지라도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서 어떤 까닭으로 이 일이 일어나는가 했을 때 자기 조상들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자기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기 때문이다. 다른 신들을 섬겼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를 택하셨고 자녀된 우리가 가장 지켜야 하고 따라야 될 것은 나를 부르신 이가 누구인지를 알고 내 아버지가 누구인지를 알고 그 아버지 되신 하나님, 나를 부르신 그 자를 섬기고 그분의 말씀을 지키고 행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의 언약에 있어서 가장 지켜야 될 첫 번째이고 가장 중요한 계명인 것이죠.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분이 누구인지를 알고 그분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그 율례와 율법, 규례를 지키는 그 말씀을 지키는 것. 너희가 내 말씀을 지키지 않고 나를 섬기지 않고 다른 신을 섬기면 약속의 땅에서 너희를 쫓아내 버릴 거다. 이렇게 화려한 성전 내가 다 무너뜨려 버릴 것이다. 그렇게 경고하셨던 것이죠. 그런데 이 경고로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솔로몬의 삶이 결국은 이 경고의 메시지를 듣지 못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경고의 메시지 앞에 어떻게 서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지 않는다면, 우리가 그 악한 길에서 떠나서 스스로 겸비하지 않는다면, 그 삶이 반복적으로 지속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언약의 자리에서 내어 던질 거라고 그렇게 하나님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고 자녀 삼아준 우리에게 살아야 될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를 말씀해 주셨고 우리는 이미 그 말씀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의 예배자, 주님이 우리를 세워주신 성전의 삶을 우리가 온전히 살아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넘어질 수 있고 쓰러질 수 있고 연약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다시금 스스로 겸비함으로 하나님 앞에 돌아서서 주의 도우심을 구하고 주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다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사명의 길들을 우리가 충성되게 감당하는 주의 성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은 여전히 성전된 우리와 함께 교제하기를 원하시고 그런 우리를 통해서 이 땅에 믿지 않은 많은 영혼들을 건져내시기를 원하시고 죽어가는 많은 백성들에게 성전된 삶의 축복이 어떤 삶인지를 보여주기를 원하시지요. 우리의 삶을 통해 그렇게 온 열방에 왜 저 예수 믿는 자들이 저렇게 어려움을 당하게 되고 저렇게 망하게 되지? 이런 표본으로 우리의 삶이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와, 예수 믿는 자의 삶은 다르구나. 어떻게 저들은 저런 삶을 살 수 있지? 원인이 어디에 있지? 그래서 우리가 만나고 있는 그 하나님을 그들에게 만나게 되는 이 일에 우리의 삶이 세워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내 삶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되는 것인가? 내 삶은 어디에 서 있는가? 우리 우면동교회 모든 공동체의 삶이 많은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드높이는 일에 쓰임받는 그런 깨끗한 성전된 삶으로 세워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온 백성이 볼 수 있도록 불로 구름으로 임재하셔서 내 눈과 내 귀가 이 성전을 떠나지 않을 거라고 약속하셨던 하나님, 오늘 이 시대에도 우리를 주의 성전 삼으시고 성전된 우리 가운데 그 눈과 귀를 외면치 않으시고 늘 향하여 서서 우리가 하나님 그 눈과 마음을 항상 여기에 두셔서 우리와 소통하시고 우리와 교제케 하시기를 기뻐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는, 그 하나님을 온전히 모시고 그 하나님의 성전된 온전한 삶을 우리가 살아낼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하고 힘든 일을 당할 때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우리가 돌이키고 스스로 겸비해야 될 것들은 없는지 살펴보면서 다시금 회개의 자리에, 스스로 낮추는 그 자리에 우리가 나아가서 다시 하나님과의 영적 소통이 회복되고, 그로 인해서 다시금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사명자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그 온전한 성전된 삶을 살아낼 수 있는 당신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늘 주님 앞에 겸손함으로 우리의 삶을 세워내고 주님의 그 도우심을 늘 간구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심령이 되게 하셔서 많은 믿지 않은 자들이 우리를 보고 저들이 왜 저런 일을 당하느냐라고 저주거리 삼는, 이야기거리 삼는 자들이 아니라 저들에게는 어떤 힘이 있길래 저런 삶을 살 수 있느냐라고 우리의 삶을 보고 부러워할 수 있는, 그리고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그들도 믿게 되는 그런 성전의 삶을 우리가 살아낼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